이제 명절이 내일이면 시작인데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금요일부터 아마 귀성길, 귀향길 이렇게 출발을 해서 막 분주한 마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제 예배가 마쳐지면 고향으로 가셔야 될 분도 있을 것이고 손님을 또 맞이하며 여러 가지 많은 분주함과 준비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얼굴에 쓰여 있습니다. 바쁨, 분주함, 빨리 가고 싶음 이렇게 쓰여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주일날 예배하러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에게 귀향길 차가 하나도 안 막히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후 두 시 예배까지 드리시면 아예 안 막히는 축복이 독일의 고속도로 같이 뚫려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시 예배까지 드리시고 가면 놀라운 은혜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함께 보면요, 우리 추석은 민족의 큰 명절입니다. 아주 큰 명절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그런 대민족의 명절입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이런 큰 명절이 세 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하는 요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부모님과 예수님이 유월절이 되어서 유대인의 성인 남자들은 이 삼 대 절기가 되면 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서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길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고 있는 그 장면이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은 예수님의 부모라고 호칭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있던 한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우리 학생회를 담당할 때, 전도사 때 아이들한테 이런 질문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막 이제 말씀을 하다가 얘들아, 근데 예수님 부모님이 누구지? 이렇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한 친구가 곰곰이 고민을 하다가, 근데 전도사님, 제가 예수님 부모님까지 알아야 되나요? 저는 예수님만 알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게 아주 오랜 기억에 남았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질문을 드렸잖아요. 차 타고 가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특별히 예수님 부모님이 누구지? 하나님이 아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근데 옆에 있는 분이 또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성씨가 다른데 부모님이 맞을까? 제가 답을 드릴게요. 예수님이 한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외국인은 성을 뒤로 씁니다. 이해가 안 되시죠? 집에 가시다가 아마 웃음이 나오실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유월절 절기 명절을 잘 지내고 난 뒤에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 하나를 잊어버렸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가족들과 마리아와 요셉과 함께 같이 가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성전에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 사실을 눈치를 못 채고 하룻길을 계속 길을 갑니다. 그러다가 비로소 아이가 어디에 있는가를 이제서야 눈치를 채고 막 찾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생각엔 좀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어떻게 아무리 분주하고 아무리 바빠도 아이를 놔두고 열두 살 된 소년을 놔두고 하룻길을 오면서도 우리 예수 어디 갔어? 우리 예수 어디 갔어? 이 한 번을 확인하지 않을까? 우리가 이제 그 당시의 관습을 좀 이해를 하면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굉장히 많은 위험들이 있었습니다. 강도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지역을 건너가지 않았기 때문에 삥 둘려서 와야 되는데 그 지역에 많은 강도들이 출몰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집단으로 움직였습니다. 가족들, 친척들, 친구들, 마을 사람들 다 동반해서 순례길을 떠났어요. 그래서 많은 무리가 함께 가면 여성분들이 먼저 앞자리에 가고 남자분들은 가장 뒷자리에서 일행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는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아, 우리 예수가 아빠랑 가나 보다. 그리고 아빠는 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예수가 엄마랑 가나 보다. 그렇게 생각해서 일행 중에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길을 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간에 잠깐 쉴 때가 되어서 잠을 잘 때가 되어서 살펴보니 어디에도 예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이 예수가 어디 있느냐, 친척들, 가족들, 이웃들에게 다 물어보지만 아무도 예수를 본 사람이 없어요. 부랴부랴 예수를 찾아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참 분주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삶, 요즘은 유치원생도 바쁩니다. 아이들의 스케줄이 얼마나 많은지, 유아부 아이들도 바쁠 수 있어요. 티비도 봐야 되고 어린이집도 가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분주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굉장히 많이 분주합니다. 명절 준비하는데 얼마나 많은 또 일들이 있겠어요. 손님 맞이도 해야 되고 장도 봐야 되고 사람도 만나야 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편하게 감사할 사람들에게 인사도 해야 되고, 이런 많은 분주함 속에서 우리가 이 명절을 지내는 동안 하나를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존재입니다. 오늘 마리아와 요셉은 분주함과 익숙함, 우리가 늘 가던 길이고 다시 늘 오던 길이니까 그 가운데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놓쳐버렸습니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잃어버렸는데도 잃어버렸는지도 모른 채 그들은 길을 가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을 통틀어서 특별히 명절을 앞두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잊지 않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을까? 이 삼 일의 시간 동안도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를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겁니다. 명절이 분주하다 보면요, 우리 입술 가운데 불평이 나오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들은 사실 명절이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명절을 기다려요. 맛있는 걸 먹죠. 또 친척들도 만나죠. 친구들도 만납니다. 또 뭘 얻을 수 있어요?
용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계신 많은 우리 장년분들은 용돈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신사임당에 나오셔가지고 작은 돈을 주면 우리 이제 중고등학생 이상 아이들은 실망을 합니다. 배추 잎을 나가면 이거 주시나요? 다른 색깔 없습니까? 그러면 저는 다른 색깔 줍니다. 율곡, <laughs> 율곡 이로 바꿔서 줍니다. 이렇게, 아 그래? 그럼 이걸 줄게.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어른들에게는 이 명절이 굉장히 많은 피로감이 쌓이는 날입니다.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여성분들은 요즘은 좀 많이 바뀌었지만 더 많은 고생을 합니다. 저희 집안은 전통적인, 아주 전통적인 저희 할머니께서 유교 문화의 가정입니다. 남자들은 절대로 어디를 들어가지 못하냐면 부엌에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뭐가 떨어지는 줄 알아요. 그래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머니가 만삭이 되어서 저희 아버님에게 찻장을 좀 꺼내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그 모습을 저희 할머니께서 보신 거예요. 집안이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남자가 부엌에 와서 찬장의 문을 열고 접시를 꺼낼 수 있느냐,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전설같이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 실제로 제가 큰 집에 가면 여성분들은 다 부엌에 계세요. 남자분들은 다 이쪽에 나와서 뭐 음식 먹고 티비 보고 수다 떨고 고스톱을 칩니다. 이 문화가 여전히 저희 가정에 있습니다. 근데 저는 깨어있는 또 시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문화를 깨고자 저희 사모가 가서 일하고 있으면 가서 말도 걸고, 형수님들이 들고 오면 제가 들고 와서 이것도 놔두고 또 음식물 그 쓰레기 같은 것도 버리고 설거지 것도 갖다 주고 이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할머니가 싫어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저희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조금 문화가 바뀌었지만 여전히 저희 가정은 남성 우선, 우선주의 가정입니다. 제가 좀 편합니다, 거기 가면. <laughs> 근데 여성분들이 이런 가정이 지금도 많이 있을 겁니다. 많이 힘든 가정이 있고, 요즘은 또 남자들도 많이 또 가정일을 돕는 일도 많이 있지만 이 추석에 명절에 여러 가지 많은 일에 치이다 보면요, 피곤하죠. 그러다 보면 입술에 불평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뭘 놓치냐면요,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것이 단순히 명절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분주함 때문에 예수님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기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우리 입술 가운데 감사하는 겁니다. 정말로 감사만큼 좋은 게 없어요. 막 힘들다가도요, 우리 입술 가운데 감사하잖아요. 누가 기억나냐면 하나님이 기억나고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오늘 그걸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의 기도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설거지 하시다가도 입술에 으휴 내가 이거 하려고 여기 왔나? 라고 생각하시다가도 감사하시면 내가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하다. 우리 가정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다 같이 화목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내가 쓰임받아서 감사하다. 누구도 아프지 않고 이렇게 모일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우리가 옛날 과거를 생각해 보면 얼마나 풍요로워요. 먹을 수 있는 과일과 음식이 너무나도 마음껏 먹을 수 있잖아요. 감사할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매일 조금의 시간이라도 감사가 회복된다면 불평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의 그런 명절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두 번째는 이 감사가 어디까지 이어져야 하냐면 우리의 예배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명절에 많은 사람들이, 요즘 젊은 사람들은 놀러를 갑니다. 해외로 가고 내 개인적으로 연휴가 있으니까 개인적인 시간을 씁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앞에 내가 이 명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를 고민을 해야 합니다. 가족끼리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자리, 그날이 추석이요 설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명절은 너희들의 시간이 아니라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해 동안 살아가면서 감사하는 시간이다. 그 처음에 훈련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처음에는 싫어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반복되고 익숙해지면 아, 명절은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래서 명절에 이 예배가 회복되는 귀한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잃지 않는 감사와 예배, 그리고 나아가서는 우리 조상에게 드리는 제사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구별되는 것이 우리 가정 가운데 필요합니다. 이 제사 문제가 사실 한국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지금도 고민하고 계신 우리 가정들이 많이 있으실 거고요. 또 우리만 믿는 가정이라면 그 문제가 참 쉽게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이기도 합니다. 제사가 단순히 우상숭배가 아니라 한국에 깊이 문화가 들어와 있는 것은 효사상이죠. 제사를 지내야 부모님께 효를 다한다, 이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지내지 않으면 우리 가정에 뭔가 어려운 일이 생길 것 같다라는 기복사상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용납이 되는데 제사 안 지내면 가정에 불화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는 그런 가정들을 또 많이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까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배하는 자로서 우상의 모습까지도, 우상의 어떤 모양까지도 버려야 하는데 여전히 우리 가정에 이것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을 어찌해야 할지를 저와 여러분의 숙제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붙들어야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저희 큰 댁에도 아무도 예수 믿지를 않아요. 아직 복음을 제가 전하지, 전했지만 그들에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 문제가 저희도 어릴 때부터 늘 있었어요. 저희 어머니가 처음 신앙을 가졌고 그리고 저와 누나가 믿었지만 큰 집 가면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늘 제사를 지내야 합니다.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전날 가서 음식을 하고 둘째 날에 제사가 보통 여덟 시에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아홉 시에 가는 겁니다. 이제 처음에는 왜 이렇게 늦게 오냐, 왜 제사가 끝났는데 이제 오냐, 이런 얘기가 계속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반복되면서 아, 어차피 저쪽은 교회 다니니까 하나님 믿으니까 제사 안 지낸다가 자연스럽게 가족들에게 좀 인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이 그냥 된 것은 아니고요, 많은 기도 가운데 이루어진 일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어떤 방법이 좋습니까? 어떻게 가족 간에 불화가 일어나지 않으면서 이 문제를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게 저와 여러분의 숙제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은 다 믿어서 제사가 아니라 예배를 드릴 수 있다. 그것만큼 축복인 가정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무지하게 감사하셔야 됩니다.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물론 저희 이제 처가댁은 다 예수 믿기 때문에 저희 명절에 아침에 다 모여서 예배합니다. 그때만큼 제가 설교 안 하고 싶지만 목사라고 설교를 시키십니다. 그래서 또 가서 명절에 설교를 해야 합니다. 그래도 너무 감사하죠. 이런 가정과 또 이런 사모의 가정을 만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런 우리가 거룩한 명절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는 명절을 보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담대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 잊지 마세요, 예수님이 기억하세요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예수님을 잊어버렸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일하다가 불평할 겁니다. 제사를 지내면서 아우, 나는 왜 이런 가정 때문에 어려움을 만날 겁니다. 때로는 핍박 가운데 아유 불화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켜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 절기 중에 아주 큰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장자는 한 명도 죽지 않고 하나님이 살려주셨죠. 근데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은 다 죽음을 당했습니다. 내가 바로 그런 하나님이다. 너희가 어려움을 처했을 때, 너희가 홍해를 만나고 먹을 것이 없는 것을 만나고 위험한 상황을 만났을 때 그때의 절기를 지키며 나를 기억해라. 나는 어떤 하나님이냐? 능히 너희를 승리하게 하는 하나님, 애굽의 군대를 물리치신 하나님, 세상의 어떤 신보다도 더 크고 놀라우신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고 너를 보호하고 있다. 너는 세상 앞에서 담대하라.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붙잡는 이유입니다. 이번 명절이 그런 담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혹시라도 우리가 명절 가운데 분주한 삶 가운데 예수님을 놓치셨다면, 예수님을 잃어버리고도 잃어버린지도 모르고 계셨다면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로, 감사로, 기도로 아, 주님 나와 함께 하시지, 이런 상황이지만 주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제 서둘러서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 나섭니다. 이제야 긴급한 상황을 봤어요. 예수가 없다. 예수님을 잃어버렸다. 우리 아이가 사라졌다. 허겁지겁 다시 사흘이 지난 뒤에야 예수님을 성전에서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듣기도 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열두 살 된 소년이 어찌 저런 지혜가 있는가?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할 수가 있는가? 막 놀라서 기겁을 하고 있어요. 마리아인 어머니께서 마음을 좀 놓았을 겁니다. 다행이다, 예수를 찾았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무슨 마음이 있을까요? 우리 아이가 사 일 동안 없어졌어요. 찾았는데 지 혼자 잘 놀고 있습니다. 부모님 마음이면 어떨까요? 보통은 등짝을 한 대 때리고 이야기를 시작할 겁니다. 근데 마리아가 아주 현명한 어머니처럼 얘야, 어찌하여 네가 이러느냐? 아버지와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아 헤맸는지 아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희 경상도에서는 표현을 좀 다르게 합니다. 등짝에 한 대 맞고 이놈의 새끼야 라고 한 다음에 뒤에 한마디를 이제 얘기하십니다. 집에 가서 보자. 집에 가서 보자가 제일 무서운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몇 대 맞는 걸로는 내가 성에 차지 않는다라는 부모님의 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안 될까요? 제가 얘기를 어릴 때 많이 했습니다. 엄마 지금 봐요. <laughs> 집에 가서 보지 말고 지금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십이 세라 사춘기가 온 것 같습니다. 이 부모님의 얘기에 왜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마치 사춘기 소년처럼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예수님이 불순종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것이 무엇이 나타내냐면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누구보다 깊이 자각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겁니다. 완전한 신이자 완전한 인간, 예수님이 그것을 깨닫고 나는 아버지의 뜻대로 왔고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사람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당연히 요셉도 모르고 마리아도 그 뜻을 아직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어머니의 손에 붙들려서 아마 제가 볼 때는 가면서 계속 잔소리를 들으면서 어머니를 따라 나섰습니다. 그 이후에 예수의 삶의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굳이 이런 표현을 사용한 것은 예수님이 불순종하거나 뭐 사춘기라서 대들었거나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함께 나사렛으로 돌아가 부모에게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인 것을 인지하고 자각했지만 또 한편으로 예수님은 자기가 누구라고 생각했냐면 나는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라는 것도 그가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본분을 잊지 않았어요. 하나님도 잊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았고 부모님 앞에서 자신의 할 도리도 예수님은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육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막 가르치고 계십니다. 나사렛에서 예수와 함께 자랐거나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이런 얘기를 써요.
그 얘기가 뭡니까? 십이 세 예수님께서 이제 서른 살 공생애 사역까지 부모님 밑에 자라면서 목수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일을 따라서 요셉을 따라 배우며 가장의 맏이의 역할을 잘 감당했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으로서의 역할도 감당하신 분이 그분이시고, 자기의 본분에 맞게 부모님에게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향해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성장하면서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사람에게 사랑받았고 하나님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좀 쉽게 얘기하면 사람에게도 잘했고 하나님에게도 잘했습니다 라고 우리 쪽으로, 우리 표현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관계를 맺으면서 사람들이 그를 사랑스러워했어요. 아이 예수도 사랑스러웠고 장성한 예수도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인정받으며 참 좋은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성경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 딸들에게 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귀한 자녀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때로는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이건 안 해도 돼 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심방 중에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가족 중에 신앙이 좋은 가족이 있는데 교회는 잘 다니고 모여서 예배는 잘 드리는데 가족들에게는 조금 소홀해서 실망이다라는 얘기를 하신 적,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최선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살았지만 한 가지를 놓친 거죠. 가족들에게 해야 할 도리를 놓쳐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곰곰이 살펴봐야 돼요. 내가 가족들과 어려운 이유가, 명절에 여러 가지 부딪히는 이유가 제사를 하지 않음 때문인가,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사람으로서의 할 도리를 하지 않기 때문인가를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아이 그거 안 해도 돼, 예수 믿으니까 우리는 그거 안 해도 돼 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므로 그들에게 실망감을 주지 않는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지금 이 말씀을 나누는데, 예수님을 잊지 않는다는 건 우리가 한 가지를 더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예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나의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보여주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조금 더 방향을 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힘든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기에 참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감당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사명을 한순간도 놓쳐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과 기도하며 교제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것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이니까 아버지 어머니에게 내가 똑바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정을 돌보는 일은 내가 못합니다. 나는 사람으로서의 도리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자기의 그 사명을 잘 감당했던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특별한 소명만이 아니라 일상적인 삶도 닮아야 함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수없이 많은 말로요, 예수 믿읍시다, 아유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 교회 갑시다, 복음 전하는 것보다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제사 지내는 것 외에, 우상 숭배하는 것 외에 우리가 조금 더 할 수 있다면 설거지라도 내가 한 번 더 하고, 맛있는 음식이라도 조금 더 대접하고, 그것이 그들에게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훨씬 더 좋은 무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에는 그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겠지만 특별히 예수 믿는 가정이 믿지 않는 친척들과 만나서 함께하는 게 괴로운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시간이 단순히 아이고 이 시간 빨리 지나가고 때우는 시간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기회의 시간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 장을 열어주셨습니다. 날마다 우리 친척들을 내게 맡겨주신 겁니다. 일 년에 두 번 만나는 그 시간은 나에게 너무 주어지신 너무나도 귀한 시간입니다. 헛되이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뭘 해야 돼요? 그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건요, 하나님, 이 영혼들을 내게 맡겨주시고 나에게 이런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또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끼리 믿음의 기도와 예배를 무장하고 그곳에 가서 어떻게 하면 우리 친척들을 전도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스톱 치시다가도 좀 싸주시고 돈도 좀 잃어주시고 그걸 기쁨으로 좀 나눠주시고 깨평도 좀 주시고 다 챙겨오지 마시고 그런 넉넉한 마음이 있으셔야 합니다. 오천 원짜리 꺼내셨다가도 오만 원짜리로 바꿔서 조카들에게 주면서 덕담을 나눠주시면 역시 예수 믿는 교회, 교회 다니는 우리 큰아버지는 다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좀 넉넉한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로도 그렇고 행동으로도 그렇습니다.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을 잊지 않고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놀라운 시간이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잠꼬대도 조심하셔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다가도 욕하시면 안 돼요. 자다가도 막 하면 안 돼. 그래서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친척들과 함께 모여서 잠을 잡니다. 거룩한 말이 나오게 하시고 자다가도 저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잠꼬대가 나오기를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통해 이번 명절이 지금까지 어렵고 힘들고 피곤했다면 감사하고 기쁘고 화목하고 정말로 은혜가 넘치는 그런 명절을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들 얼굴 가득하게 미소 가득하게 오셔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이렇게 조금씩 만져주십니다라는 간증들을 나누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